해설이 있는 시낭송, 김영옥의 시가 머문 자리 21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시낭송가 김영옥입니다. 내 나이만큼 반복되며 맞이하는 계절인데 왜 이 세상은 늘 새롭고 더 아름답게 느껴질까요? 해를 거듭할수록 세상은 더 아름다워지고 그 아름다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더 아름다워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얼마 전 엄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정원의 철쭉이 너무 예쁘게 피었는데 혼자 보기 아깝다고요. 꽃을 보며 환한 웃음을 짓고 있을 엄마를 생각하니 제 마음에도 환한 행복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예쁜 꽃은 무엇일까요? 그 꽃은 바로 웃음꽃입니다. 오늘은 그 웃음꽃에 대한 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김기택 시인의 봄날이라는 시입니다. 김기택 시인은 1957년 경기도 안양에서 태어나 중앙대학교 영문과를 졸업하고 경희대학교 대학원 국문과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시인, 아동문학가, 번역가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평범한 직장인으로 재직하며 시를 썼고 퇴직 후 현재 경희사이버대학교 미디어 문예창작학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1989년 한국일보 신춘문예에 시 가뭄 당선으로 등단하였으며 김수영 문학상, 현대문학상, 이수문학상, 미당문학상, 지훈문학상, 상화시인상의 수상 경력이 있습니다. 바퀴벌레는 진화 중, 멸치, 사무원, 우주인이 국어 교과서에 실려 있으며 저서로는 태아의 잠, 바늘구멍 속의 폭풍, 사무원, 소, 껌, 갈라진다, 갈라진다 등의 시집과 동시집 방귀, 그림책 꼬부랑꼬부랑 할머니, 소가 된 게으름뱅이, 번역서 하멜룬의 피리 부는 사나이, 행복한 한스, 세상 모든 것을 담은 핫도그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럼 김기택 시인의 행복한 봄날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봄날, 김기택.
할머니들이 아파트 앞에 모여 햇볕을 쪼이고 있다. 굵은 주름, 가는 주름 하나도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햇볕을 채워넣고 있다. 겨우내 얼었던 뼈와 관절들 다 녹도록 온몸을 노곤노곤하게 지지고 있다. 마른 버짐 사이로 아지랑이 피어오를 것 같고 잘만 하면 한순간 뽀얀 젖살도 오를 것 같다. 할머니들은 마음을 저수지 마냥 넓게 벌려 한철 폭우처럼 쏟아지는 빛을 양껏 받는다. 미처 몸에 스며들지 못한 빛이 흘러넘쳐 할머니들 모두 눈부시다. 아침부터 끈질기게 추근대던 봄볕에 못 이겨 나무마다 푸른 망울들이 터지고 할머니들은 사방으로 바삐 눈을 흘긴다. 할머니 주름살들이 일제히 웃는다. 오, 얼마만에 환해져 보는가. 일생에 이렇게 환한 날이 며칠이나 되겠는가. 눈앞에는 햇빛이 종일 반짝거리며 떠다니고 환한 빛에 한나절 한눈을 팔다가 깜빡 졸았던가. 한평생이 그새 또 지나갔던가. 할머니들은 가끔 눈을 비빈다. 네, 겨우내 봄을 기다렸던 할머니들이 봄볕을 쐬고 있습니다. 봄볕은 참 따스하지요. 봄볕은 할머니들의 관절과 뼈를 노곤하게 지져주고 살살 추근대며 나무마다 꽃망울들이 터뜨리고 사방으로 눈을 흘기며 활짝 벌어진 꽃송이를 보는 할머니들의 얼굴에 웃음꽃을 활짝 피웁니다. 이 시는 시적 소재도 안 될 것 같은 너무나도 평범한 일상을 너무나도 아름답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나쳐도 될 일을 굳이 멈춰서서 시인은 할머니들의 굵은 주름, 잔주름에게까지 관여하며 시시콜콜 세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철 폭우처럼 쏟아지는 햇살을 양껏 받으며 할머니들의 설렘은 어린아이처럼 수줍은 아가씨처럼 봄 햇살같이 반짝거립니다. 봄날같이 꿈결같이 지나간 할머니들의 한평생을 소원하며 말이죠. 시인의 꼼꼼하면서도 정성스런 섬세한 관찰력이 돋보이는 시를 읽으며 시 속에서 아무런 이유 없이 너무나 행복한 할머니들처럼 봄날엔 우리 모두가 이렇게 행복한 주인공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연초록 갓난아기 같은 이파리를 보며 미소를 짓고 세상 환하게 웃는 꽃들을 보며 나도 같이 따라 웃고 초록으로 걸어가는 연두빛 세상을 보며 행복해질 수 있는 봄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좋은 일이 있어서 기분 좋은 봄날이 아니라 풀냄새가 싱그러워서 지나가는 바람에 살랑대는 나뭇잎이 사랑스러워서 까르르 터지는 꽃들의 웃음소리가 스며들어 그냥 기분 좋은 그런 봄날이길 바랍니다. 예쁠 것 없는 평범한 일상을 아름다운 풍경으로 그려내는 시인의 아름다운 감성의 세계. 내가 바라보는 세상이 그런 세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가 우연히 나의 모습을 보았을 때 봄날 속의 할머니들처럼 그렇게 행복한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는 건 그만큼 살아갈 날이 적어져서 모든 순간들이 더 소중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봄날 아래 깜빡 졸다 눈을 뜬 것 같이 지나온 우리의 시간들, 또 그렇게 흘러갈 우리의 시간들. 따스한 봄 햇살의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공평한 행복으로 나누어지길 소망합니다. 오늘부터 실외에서는 마스크를 벗을 수 있으니까요. 마스크를 벗고 마음껏 봄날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22번째 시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시낭송가 김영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